천연기념물 제356호 장흥 옥당리 효자송.
천연기념물 제356호 장흥 옥당리 효자송은 전남 장흥군 관산읍 옥당리 160-1번지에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옥당리 마을 앞 도로변에서 자라고 있는 곰솔로 높이는 12m, 가슴 높이 둘레가 4.5m에 달합니다. 수령은 1988년 천연기념물 지정 당시 약 200여 년 정도로 추정되었습니다. 마을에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이곳에 효성이 지극한 새 청년이 살았는데 무더운 여름날 자신의 어머님이 노약하신 몸으로 밭일을 하는 모습을 보고는 그 늘을 만들어 어머니가 쉴 수 있게 하자고 결의하고 각각 소나무, 감나무, 소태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지금은 이 곰솔만이 남아 있습니다.